처음부터 계셨고 우리가 들었고 우리 눈으로 보았고 우리가 지켜보았으며 우리 손으로 만져본 분이시니 생명의 말씀에 관한 것입니다. 그 생명이 드러나셔서 우리가 보고 증언하니 아버지와 함께 계셨다가 우리에게 드러나신 영생을 우리가 전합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여러분에게 전하는 것은 여러분도 우리와 함께 교제를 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 교제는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슈아 마시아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글을 쓰는 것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해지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여러분에게 전하는 말씀은 이것이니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분 안에는 어둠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분과 교제한다면서 어둠 속에서 걸어간다면 그것은 우리가 거짓말을 하는 것이며 진리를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이 빛 안에 계신 것처럼 우리가 빛 안에서 걸어간다면 우리는 서로 교제를 하는 것이고 그분의 아들 예슈아의 피가 모든 죄로부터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에게 아무 죄도 없다고 말한다면 우리 자신이 치우치는 것이고 진리가 우리 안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고백하면 그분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셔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죄를 짓지 않았다고 말한다면 우리는 그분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이며 그분의 말씀이 우리 안에 없는 것입니다.